할렐루야. 예, 오늘은 우리나라의 가장 큰 명절, 아, 민족 명절인 설날입니다. 이 즐거운 아침에 한 해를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우리 설날 가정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가족들이 함께 모여 있을 텐데 여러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우리 찬양팀과 함께 우리 또 집에서 우리 설날 아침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원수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하루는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아름다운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설 명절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영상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가족들이 주님의 사랑 때문에 모진 풍랑에도 쓰러지지 않고 힘을 내고 지금까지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또 쉽지 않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마음을 모아 함께 서로를 기도하며 서로 격려하며 나갈 때 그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께 주시는 믿음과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살아계시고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가정들이 되게 하시고, 이번 설 명절을 통하여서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돌보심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 가운데 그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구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혹시 가정의 순서지를 가져가신 분은 순서지를 보시면 되고요. 순서지가 없으신 분들은 우리 자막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라. 아멘. 오늘 설 명절에 주시는 말씀은 모든 것이 넉넉한 한 해인 것입니다. 설날 아침 우리 가족이 함께 예배할 수 있음이 감사요 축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소망으로 맞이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지금 아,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 어렵다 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또 그럴 때입니다. 현대인의 삶은 마치 무한 경쟁의 무한궤도를 탄 것과 같죠. 마음도 시간도 여유를 갖기 어려워서 가족들 사이에도 돌봄과 배려가 부족한 시대입니다. 금년에도 우리 가족 모두는 조금씩이라도 서로 힘을 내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 격려하며 칭찬하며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한 해 동안 힘을 낼 수 있길 바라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첫 번째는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심는 사람이 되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어요. 반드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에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심는 일이 쉽지 않다는 것을 가르쳐 주죠. 눈물이 있어야 돼요. 정성이 있어야 돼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어머님의 그 간절한 기도의 그 심음이 자녀들에게 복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말씀을 심고 기도를 심고 또 하나님 앞에 헌신을 심어서 하나님께 주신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또 이 설 명절을 맞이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또 이웃을 대할 때도 또 우리 가족들 사이에도 사랑과 평화를 많이 심어서 더욱 넉넉하게 거두는 소망으로 올 한 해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심는 사람에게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는 사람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씨는 다음에 심는, 아, 다음에 심을, 아, 씨앗이고 먹을 양식은 생활의 필요를 말하죠. 심는 사람이 누리는 삶은 점점 넉넉한 모습이지만 반대로 심지 않는 사람은 씨도 먹을 양식도 없이 삶이 점점 메말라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린 여러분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 앞에 많이 심기를 바라요. 믿음으로 심고 삶으로 심고 봉사함으로 서로를 위해서 또 사랑을 심어서 여러분의 가정에 풍성한 열매가 가득하기를 바라고 또 상급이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자리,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학교에서 또 교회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심고 가꾸어 내년 이맘때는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아름답게 누리는 성도님들의 가정, 또 여러분의 가문이 믿음의 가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들 어렵다고 탄식하는 이때에 우리 가족부터 소망의 노래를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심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상급과 열매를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영광 돌리는 설명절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묻거든 그렇게 말했으면 좋겠어요. 소망의 이유가 있냐? 그럴 때 우리는 모두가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소망 가운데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복된 설날 아침, 이 아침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많이 심는 우리 가정 다 되기를 축복하고 좋으신 하나님께서 이 한 해도 반드시 우리를 도우실 것을 믿고 여러분을 축복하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새해 더욱더 건강하여 많이 심어서 열매 가운데 많이 나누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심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심고 소망 가운데 심고 사랑으로 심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인데 정말 많이 심어서 많이 거두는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주시옵시고 오늘도 이 설 명절 함께 예배드리는 가정마다 그 가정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가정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신뢰가 회복되고 더욱더 하나님께 세우시는 가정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통로, 믿음의 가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여러분의 가정이 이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하게 임하는 축복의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찬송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주의 얼굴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높은 산이 높은 산이 거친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 우리 두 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하늘나라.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추석 명절 예배를 이제 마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족끼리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설 명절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도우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설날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